아니, 얘는 사람 불러놓고 왜 이렇게 하나?
야, 왜 거기 있어? 할 말이 뭔데?
여자 학교에서 글쎄. 어? 저거 한유현 아니야? 어디? 저기 누워있잖아. 쟤 저기서 자는 거야?
야, 잠깐만. 저거 피 아니야?
뭐? 여보세요? 여기 서울외국어고등학교 후문인데요. 사람이 한 명 쓰러져 있어서요. 최대한 빨리 출동해주세요.
야, 일어나봐. 도대체 어떻게 될 건데?
야, 서연이 진정해. 경찰이 올 거야. 아, 조민채는 어디 있는 거야?
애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진정을 하는 거야?
아직 숨은 붙어 있잖아.
어?
우진이랑 윤우랑 간만에 같이 일찍 등교했거든요. 근데 정문 통과할 때 쓰러져 있는 유현이를 보고 저는 그냥 신고했던 거예요.
전 아니에요. 제가 무슨 수로 친구를 죽이려고 해요? 유현이는 저의 가장 친한 친구라고요.
왜 제가 용의자가 된 거죠? 전 누구보다 유현이와 친했어요. 저희 중에서 유현이와 가장 오래 본 사람이 저인데 제가 그런 짓을 할 리 없죠.
이해가 잘 안 되네요. 저는 가장 늦게 학교에 도착했는데요.
이상하잖아. 우리가 왜 범인으로 몰리는 거야? 우리가 발견했을 때 이미 쓰러져 있었는데?
우리가 첫 목격자라서 그래. 거기 씨씨티비도 없잖아.
이 학교는 이게 문제야.
뭐, 우리 중에 범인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.
뭐?
솔직히 그 가능성을 아예 없앨 수 없다고 봐.
너희 미쳤어? 민채야, 너도 그렇게 생각해?
솔직히 우리 중에서 민채가 제일 늦게 왔잖아. 왜 그렇게 급하게 온 건데? 그 시간은 지각도 아니었어.
그래서 넌 날 의심하는 거야?
솔직히 나도 민채가 의심됐어. 우리 넷이 용의자고 범인이 이 안에 있다면.
유현이가 평소에 착한, 착한 성격은 아니었어요. 말을 약간 막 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.
솔직히 저희 넷 중에 유현이 때문에 짜증 안 났던 사람은 없어요. 다들 각자 한 번씩은 트러블 있었고요. 아, 언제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.
응, 이거 내 거랑 똑같네?
아, 이거? 아니, 이거 너 쓰는 거 봤는데 예쁘길래 샀어.
내가 내 거 따라 사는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
그랬나? 아, 근데 이거 나한테 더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?
뭐?
안 그래, 수미야? 이거 봐봐. 나한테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.
둘 다 잘 어울려. 그러지 말고 우리 내일 만나기로 했잖아. 뭐 먹을까?
떡볶이 먹자. 근데 잠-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예전에 유현이가 민채 성적을 다른 친구들한테 까발리는 일이 있었어요.
민채야, 성적표 나왔네? 어떻게 봤어?
그냥 그럭저럭 잘 보진 않았네.
일단 한번 봐봐.
야, 너 미쳤어?
아니, 왜 그래, 친구끼리. 근데 진짜 못 봤다.
너 내가 왜 그러냐?
민채야, 시험 못 봤다면서 괜찮아?
어떻게 알았어?
한유현이 말해주던데.
유현이가?
넌 그것도 왜 말하고 있어?
기분 나빴으면 미안해. 그, 수미야, 아직도 민채를 의심해?
그냥 정황상 민채라고 생각한 거지. 뭐, 우진이가 그랬을 확률도 없을 순 없잖아. 물론 너도 나도. 뭐 하다 왔어?
나 화장실. 무슨 얘기했어?
우진아, 너도 민채를 의심해?
내 생각엔 민채가 확실해.
너는 어떻게 확신하는데?
우리 중에서 유현이랑 가장 사이 안 좋았던 사람. 민채잖아.
너한테 자꾸 왜 그러는 거야? 나한테 악감정 있어? 지금 네가 하는 말들 다 타당하고 생각하는 거야?
나는 봤어. 난 다 안다고.
넌 그럼 내가 유현이를 죽인 걸 보기라도 했다는 거야?
난 봤어. 그날 네 손에 물이 묻어있던 걸. 네가 텀블러로 내려친 거 맞잖아.
뭐?
김우진, 너 텀블러인 거 어떻게 알았어? 너 우리랑 같이 왔었잖아. 경찰도 그런 거 모른다 그랬는데. 김우진, 너 뭐야?
사실대로 말하시면 됩니다.
제가 그날 본 건 머그컵이 떨어진 것뿐이에요. 그걸로 사람이 죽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. 전 정말 억울해요.
머그컵이요? 텀블러라고 하지 않았나요?
아, 기억이 잘 안 나요.
제대로 말씀하셔야 됩니다. 나중에 거짓말이 들통나시면 손해보는 건 제가 아니라 당신입니다.
어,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너무 강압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생각이 나실 때까지 제가 기다릴 순 없는 노릇이고 다음 분 불러오시고 제가 다른 분들 조사하고 있는 동안 잠시 밖에서 기다려주세요.
아, 여기가 니네 집이야?
응, 진작 초대했어야 되는데. 들어와. 배고파? 뭐 먹을래?
아니, 나 배 안 고파. 근데 여기 티비는 어디 있어?
티비? 우리 집엔 티비가 없는데.
아니, 아직도 티비 없는 집이 있구나.
뭐라고?
아니, 혼자 말이야. 신경 쓰지 마. 근데 나 목마르다. 물 좀 주라.
알았어. 좀만 기다려. 자.
응, 고마워. 아, 근데 컵이. 아니다, 그냥 마실게. 얘들아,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?
어, 알려줘.
아니, 내가 어제 우진이 집 갔거든?
음, 뭔데?
아니, 근데 이십일 세기에 티비가 없는 집이 있더라?
어?
아니, 그리고 내가 목말라서 물 달라 그랬어. 근데 컵이 진짜 너무 더러운 거야. 청소업체로 불러야 될 것 같아.
그 정도야?
응.
너네 무슨 얘기해?
어제 너네 집 놀러 갔다 온 거 얘기하고 있어.
아, 정말이야?
응. 너네 집 좋다고 얘기하고 있었어.
아,
나 물어볼 게 있는데, 너네 집에 부모님은 계셔?
뭔데? 아, 나 할머니랑 같이 살아.
할머니? 부모님 일 나가신 거야?
어, 그런 게 있어.
그럼 돈은 누가 벌어?
근데
아, 미안, 미안. 안 할게. 미안해.
앞으로 부모님 얘기는 좀 삼가해줬으면 좋겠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. 미안해.